시즈오카시에서 메론 농장을 운영하는 사이토 씨는 오로지 유기농만을 고집해오고 있는 사람이다. 유기농을 처음 시작할 무렵 그는 생선 가루나 곡분 등을 비료로 이용했다. 그러나 생선 가루의 단가가 점점 높아지면서 뭔가 새로운 대체품을 찾아야만 했다. 그래서 찾은 것이 게껍질이다. 그가 이렇게 게껍질을 이용하기 시작한 건 벌써 20년 전부터다. 그는 게껍질에 키틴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그 성분이 농작물에 아주 이롭다는 말을 듣고 게껍질을 비료로 쓰기 시작했다. 물론 농약을 쓰지 않기 때문에 해충 같은 천적이 생기는 걸 감수해야 하지만 그만큼 달고 맛있는 메론을 얻을 수가 있었다. 그러나 현재 사이토 씨가 쓰고 있는 게껍질은 거의 대부분 한국이나 중국, 캐나다에서 수입한 것들이다. 순수 일본산만으로는 그 수요를 충당할 수가 없기 때문이다.
これがほら中国のでね、これは農協で作ってるやつね、農協の配合。これは一応の普通のね、肥料会社で作ってる肥料ですけどね。この中にもちろんカニ殻入ってると思いますよ。それから何混ざってるのかな。
사이토 씨의 비료 창고에는 세계 각국에서 수입해온 게껍질들이 쌓여 있었다.
おそらく低玉がシロップだと 思いますけどね、これは。
그동안 한낱 버려지는 쓰레기로만 여겨졌던 게껍질은 이제 국가 경쟁력을 갖춘 중요한 자원이 된 것이다.